5월 29일 금요일 복있는 사람 QT 본문 히브리서 8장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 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지난 히브리서 7장 말씀을 통해서 비교할 수 없는 그리스도, 온전하신 그리스도, 그리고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8장을 통해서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나누려고 하는데요. 이 첫 번째 단락과 두 번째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히브리서 8장 1절부터 6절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더 좋은 언약, 즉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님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요. 8장 7절부터 13절 두 번째 단락에서는 새 언약이 왜 옛 언약보다 더 좋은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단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에 보면요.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가리키겠죠. 그런데 오늘 본문도 이 히브리서 7장에 이어서 예수님께서 왜 인간 제사장, 레위직 제사장들보다 훨씬 더 탁월한지, 훨씬 더 뛰어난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다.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다라는 뜻입니다. 이 뜻은 예수님께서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이시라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2절 말씀에 보니까 그리스도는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시는 이다 말씀합니다. 참 장막이란 하나님의 임재 자체를 뜻합니다. 지상의 성막은 하늘에서 하나님의 임재 속에 들어가는 것에 대한 그림 역할밖에 못하지만 참 장막은 하나님의 임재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 그 후에 6절에서 이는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이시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더 좋은 언약은 옛 언약과 대비되는 새 언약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맺으신 이 옛 언약을 지켰습니까? 아니면 못 지켰습니까? 그들은 죄를 지음으로써 하나님과의 옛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그런데 이 옛 언약을 깨뜨릴 때 어떤 결과가 주어집니까? 레위기 26장 15절부터 17절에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면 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너희가 파종한 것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임이며 내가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너희의 대적에게 패할 것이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참 무서운 말씀이죠. 우리는 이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언약이 내리는 저주를 당한다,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심판의 말씀만 보면은 사실은 우리에게 소망이 없죠. 그런데 소망 없는 우리에게 누가 찾아오셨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분은 새 언약을 성취하신 분으로서 우리에게 참 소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께로 여러분들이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단락이 이 새 언약을 성취하신 새 언약의 중보자 예수님에 대한 내용이었다면 이 두 번째 단락, 히브리서 8장 두 번째 단락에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새 언약이 왜 옛 언약보다 더 좋은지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새 언약이 마음에, 우리 내면에 기록된 언약이기 때문입니다. 옛 언약이 돌판에 기록되었다면 새 언약은 우리의 마음에 기록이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8장 8절부터 10절은 이 예레미야 31장을 인용한 말씀인데요. 예레미야 31장 31절부터 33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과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33절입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말씀드린 것처럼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약속, 옛 언약을 깨뜨렸죠. 그 결과 그들은 언약의 저주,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방금 읽은 이 예레미야 31장 33절 말씀에 보니까 반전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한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는데 새 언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이 회복을 누가 가능하게 했습니까? 바로 새 언약을 성취하신 예수님께서 가능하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참된 신앙이란 무엇일까요? 참된 신앙이란 단순히 겉모습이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외적인 행동만 바뀌는 것이 참된 신앙이 아니고요. 우리의 내면이, 우리의 양심이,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면 우리의 삶도 변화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옛 언약이 해결해 줄 수 없었던 양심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새 언약을 성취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자들은 단순히 이 외적인 행동만 바뀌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이 변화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겉모습만 바뀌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까지, 우리의 본질 자체가 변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 언약은 옛 언약보다 더 좋습니다.
새 언약이 옛 언약보다 좋은 두 번째 이유는 우리의 불의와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8장 9절 하반절에 보면요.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겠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내 언약은 옛 언약을 말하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지 않겠다. 굉장히 차갑고 서늘한 표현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8장 12절에 반전이 일어납니다. 8장 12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히브리서 8장 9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셨다라고 했는데 12절에서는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긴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이 말씀은 참된 회개를 하는 새 언약 백성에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밥심으로 사는 나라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요. 박영돈 교수님께서 지은 책입니다. 박영돈 교수님께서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완벽하게 기억하시는 동시에 완전히 망각하는 이중적 전능성을 지닌 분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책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죄를 죄로 드러나게 하고 그것을 용서하시기 위해 우리 죄를 낱낱이 기억하십니다. 그런 다음 그 죄에서 우리를 온전히 자유롭게 해주기 위해 그것을 망각하십니다. 여러분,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계속해서 기억하신다면, 잊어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기억하신다면, 그리고 우리를 집요하게 따라다니신다면 우리의 마음은 어떨까요? 너무나 불안할 겁니다. 그리고 늘 죄책감과 정죄감에 빠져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은혜를 알기에 우리가 더 이상 죄에 빠져 살지 않고 새 언약 백성답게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새 언약이 옛 언약보다 좋은 두 가지 이유를 설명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새 언약이 우리의 겉모습뿐만 아니라 우리의 내면을 변화시킨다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우리의 불의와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지적하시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시지만 우리가 참되게 회개할 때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우리는 이제 이 말씀 앞에 정직한 반응을 해야 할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새 언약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오십시오. 그분이 여러분의 양심과 마음을 청결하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더 이상 죄를 기억하지 않으면서도 동시에 여러분이 다시는 죄를 짓지 않도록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저는 정말로 여러분들의 내면과 삶이 변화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 변화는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지 않고요. 새 언약을 성취하신 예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님께 나와 변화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내면까지도 변화시키는 예수님께로 나와 우리의 마음과 양심이 청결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는 죄를 기억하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거짓된 죄책감에 사로잡혀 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그러나 동시에 새 언약 백성답게 다시는 죄를 짓지 않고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